이재명, 민정수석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전부 다 이른바 깐부인 거예요.
예. 아, 뭔가 이렇게 연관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을.
그러니까 그렇죠. 내미, 내밀한 이야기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인사권자인 피고인 이재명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합리적인 지금 저희가 의심 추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 예.
이럴 때 하라고 특검이 있는 거죠.
예. 중앙지검장도 오죽하면은 이걸 공개했겠어요.
그렇죠.
우리 중앙지검은 의견을 냈습니다. 이거 항소해야 된다고.
네.
그런데 대검과 법무부가
예.
사의 표명했어요.
그렇죠. 근데 이게 사의 표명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본인도 좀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선 수사팀은 물론 지금 정진우 서울중앙지검장까지 다 승인을 했다라고 하는 거, 통상 이 정도까지 절차가 끝났으면요, 그냥 항소하는 거예요.
그렇겠죠. 예. 그럼 끝나죠, 사실. 예, 그럼요.
근데 지금 검찰 수뇌부가 제동을 걸었다라고 그러면 딱 한 사람밖에 없거든요.
어.
검찰총장 대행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laughs> 총장 대행은 총장 대행 누구한테 지시를 받습니까? 법무부 장관에게 지시를 받는 거거든요.
아하.
그렇기 때문에 지검장으로서는 무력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예.
내가 막아보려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안 됐다라고 하는 그런 좀 책임지는 마음에서의 좀 사의 표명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거 이재명 재판 맡겠다고 지금 이재명 정권 전체가 공범이 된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어.
그러니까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묻어주기 위해서 법무부를 위시한 이 수사기관 일체, 검찰 일체가 공범이 된 거기 때문에 이거 백 퍼센트 수사 받거든요.
예. 아.
이럴 때 하라고 특검이 있는 것이고요. 이럴 때 하라고 탄핵을 하는 겁니다.
예. 어허.
지금 특검 거부하잖아요.
예.
저희가 특검 거부 이거 총선까지 무조건 끌고 가야, 가야 됩니다.
아.
국조 특검 계속 주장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항소 포기.
그럼요. 아니, 민주당은 말 같지도 않은 채해병 특검 같은 거 가지고 특검 통과시켰잖아요. 지금 뭐가 나옵니까?
예, 예.
<laughs> 수사 개입했다라고 하는 관련자들 전부 다 구속 기각됐습니다.
아하. 음.
그러니까 왜 그럴 수밖에 없느냐면은 해병대 수사단 애초에 수사권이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해병대 수사단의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국무위원을 통해서 일부 지시를 했다라고 해도 법리적인 문제를 삼기가 어려워요.
예.
그런데 이번 사건은 이재명 대통령 본인이 피해, 그 이해 당사자인 사건인데 이재명이 임명한 법무부 장관이 민정수석실과 전 소통을 백 퍼센트 했을 거라고 보거든요.
예. 그런 거죠. 뭐 추정이지만 뭐 본인은 아니라 그래요.
어, 규명을, 규명을 해야 되는 사-, 부분인 것이고.
봉욱수석은.
예, 근데 그렇다, 그렇다라고 안, 아니라고 하더라도 국무위원이잖아요.
예.
대통령이 직접 지시를 받습니다.
예.
그런 사람이 대통령 관련 사건에 대해서 검찰의 의견을 제시하고 유리한 항소 포기 결과를 강제를 했다라고 하면은요, 이거는 국헌문란 중대 범죄인 거예요.
음. 아. 중요한 점은 이 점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재명 대통령과 우리 정성호 법무장관은 연수원 동기세요.
네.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로 어, 알려져 있고 실제로 그런 상황이고, 거기에 민정수석실의 이태영 비서관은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이었었어요.
그렇죠. 문형배까지 다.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법제처장도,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변호인들이 지금 온갖 요직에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사건을 한정해서 두더라도 이재명, 민정수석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전부 다 이른바 깐부인 거예요.
예. 예. 아, 뭔가 이렇게 연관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을.
그러니까 그렇죠. 내미, 내밀한 이야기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실제 이런 일련의 과정으로 제일 이득을 보는 게 누구냐?
예.
인사권자인 피고인 이재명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건 합리적인 지금 저희가 의심 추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 예.
이럴 때 하라고 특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좀 제도권 내에서, 행정부 내에서 부정한 사태가 벌어졌는데 지금 수사기관에 대한 인사 통제권 전부 다 행정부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야당이 행정부 견제하라고 만들어진 제도가 특검입니다.
예. 음. 예. 와.
아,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특검을 정말 강력하게 좀 주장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지금 의석이 부족하다라고 저희가 열패감 느낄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총선 이겨야 한다라고 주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예.
그래서 저희가 특검 무조건 밀어붙여야 되고요.
음흠.
특검이 됐건 뭐가 됐건 이 정권의 이 실권이 사라지는 그날부터 이 사건은 무조건 수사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아하.
그러면은 지금 현직 검찰총장, 지금 대행부터 법무부 장관, 민정수석실, 이재명까지 부속실 포함해서 문제가 안 되겠습니까?
예. 아하.
그러니까 저는 다 자충수를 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 무마시키기 위해서 이 수사에 대한 총체적인 개입이라고 하는, 직권남용이라고 하는 지금 더 큰 죄를 공통적으로 지금 하나의 정권이 카르텔이 돼서 저지른 거예요.
예.
이거는 전 최악의 자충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이 정권의 지금 뭐 검찰개혁이니 뭐니 그런 어떤 개혁을 가장한 계약이라고 하는 것들의 실체를 이제 모든 국민들께서 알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작은 가게님께서 또 응원의 슈퍼챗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해요. 작은 가게님 항상.
감사합니다. <laughs>
엄성섭 소신 애국보도 앵커님 응원합니다. 국힘 국회의원 자리에 연연하지 말고 전원 사퇴 또는 삭발 단식해라. 너무 무기력. 보수는 오십 퍼센트도 안 돼.
네.
더 이상 국민에게 기대지, 기대지 말고 자생력을 보여주세요. 보수 단합은 국민이 노력하세요. 세금이 아깝습니다. 라고 슈퍼챗을 보내주셨어요.
맞습니다. 정말 정말 아프지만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제가 봐도 국민의힘 공천을 제대로 잘해야 돼요. <laughs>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율사들이 많기 때문에 법리적 접근은 하지만 행동력이 부족하고 정파적인 그런 판단이 안 되고, 그러니까 좀 인생 이모작한다라고 하는 평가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당연히요. 예. 예. 아하. 그렇죠. 맞아요.
의원들이 이런 것 좀 저희가 준엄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정말 배지 내려놓을 결기와 각오로 싸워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예.
원내부터요. 네.
하, 이나리 사마님께서 응원의 슈퍼챗을 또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나리 사마님. 금요일 저녁부터 지금까지 허무하고 허탈한 생각이 드네요. 왜 열심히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 열심히 사는 내가 바보 같다고 느끼는 자괴감이 밀려옵니다.
그렇죠.
세상 참 덧없네요. 열심히 사는 사람이 고통받는 나라 참. 아,
바로 잡아야죠. 그러니까 이게 이래서 정치적인 그런 승패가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이 제도권의 규칙이라고 하는 게 누가 정권 잡고 누가 총선 승리하냐에 따라서 틀린 것도 옳은 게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요. 음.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니 지금 특검에서 무슨 외환죄 수사를 한다고 하더니만 결국 오늘 외환죄 적용 못한다라고 자, 자백을 했지 않습니까?
<laughs> 참나.
아니 지금 삼 대 특검 하겠다고 지금 설쳐놨는데 한 구십 퍼센트는 그냥 음모론이라고 하는 게 지금 자기들도 인정을 하는 거거든요.
예. 아.
근데 정치적으로 이기니까 음모론이 진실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만들어버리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저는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정말 당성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저도 뼈저리게 하는 겁니다.
예.
정치적으로 이겨야 우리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합리적인 결과를 얻어내는 거지, 자꾸 과정 과정에 우리도, 잘, 우리도 잘못한 거 있지 않냐, 우리도 허물이 있지 않냐, 그렇게 선생님 같은 얘기하면 답이 없는 거다라고 하는 거를, 아, 지금 더 큰 거악을 불러왔잖아요.
그렇죠? 그건 나중에요. 네. 예.
저희가 정치적으로 패배를 함에 따라서 많은 거를 지금 저희가 보고 느껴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어허. 예.